뭐냐면은 자, C, F, G 써봐. 그냥 쳐봐. C, F, G만. 음, 느낌이 어때 혹시? 어때? 듣기가? 듣기가 좋나? 아니, 그러니까 그냥 좋다? 아니면은 C, E, G 쳐봐. C, E, G 그냥. 음, 어느 게 더 듣기 편해? C, E, G가 더 듣기 편해. 단순히 그냥 단지 이건 그렇게 코드를 쌓을 때 홀수로도 쌓을 수 있고 짝수로도 쌓을 수 있다는 거지. 근데 고정관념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지, 절대. 코드 쌓을 때. 단지 단지 diatonic harmony에서 처음에 이렇게 처음에 코드 쌓을 때 삼 도씩 쌓는 이유는 단지 뭐 때문에? 듣기 편하니까. 다, 간단해 되게. 듣기, 듣기 편하니까. 자, 첫 번째 코드 뭐야? C major seven이지. 음, 그 다음에 D minor seven이지. 음, 그 다음에 E minor seven이지. 그 다음에 F major seven이지. 그 다음에 G seven이지. 이건 다 알지? 다 아는 거지? 모르는 사람? A minor seven, 그 다음에 B minor seven, 플랫 파이브. 자, 모르는 사람 다 안다. 일단 다 알고 있지. 어, 자, 근데 이제 여기서 그 여기서 function이 나오지. Tonic function이 어디? 뭐야? Tonic function이 몇 도 몇 도? 자, 한 명씩 붙잡고 얘기해야 되는구나. 자, tonic function 몰라? Tonic function. Tonic function 일삼육이지.
일삼육.
왜? 이유가? 얘가 토닉인 건 당연하지.